안녕하세요. 후다닥 새끼입니다. 오늘은 여름철이 다가오니까 여자들한테는 다이어트가 최고잖아요. 이렇게 젊은이들도 다이어트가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다 그래요. 하기사 뭐 연세 드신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나이가 이제 있는데 배가 나오면 싫거든요. 그래서 배를 줄이기 위해서 제가 올여름에는 다이어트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다이어트 식품이 어떤 거를 제가 오늘 요리를 할 거냐면은 애호박하고 감자하고, 감자 여기 핵감자가 요새 많이 나오잖아요. 그다음 제 담아내기, 양파, 이렇게 세 가지가 들어가는데 요 세 가지 가지고 요리를 할 거예요. 이렇게 다이어트 식품으로서는 이것도 감자도 다이어트 식품으로는 최고 좋다래요. 비타민씨가 들어있고 전분이 보호막을 만들어 거의 파괴되지 않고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기 때문에 감자는 아주 다이어트 식품의 최고라고 합니다. 또 양파는 혈당을 조절해낸 최고예요. 이게. 그래서 칼로리가 백 그램당 삼십오 칼로리밖에 안 되고, 또 애호박은 더위를 이기는 대표적인 식품이에요. 태양볕에도 말라 죽지 않는 강인한 식품이라 그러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다이어트 식품을 요 세 가지 갖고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요거를 채를 전부 썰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칼로 안 썰고 요거 채칼로 한번 썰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감자를 이렇게, 이거는 손을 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딱 해서 딱 찍어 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손을 안 비죠. 감자를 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채를 썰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물에 담궈서 전분을 좀 빼줘야 돼요. 요거는 또 호박, 애호박도 채를 썰겠습니다. 요것도 자, 이렇게 하고 양파하고 같이 해도 되니까 양파도 채를 썰겠습니다. 양파를 썰었습니다. 이제 요거를 소금에다가 살짝 절일게요. 한 스푼만 넣고 소금을 이렇게 절여서 나중에 물기 없이 꼭 짤 겁니다. 여름철엔 애호박도 새우젓 넣고 볶아 먹어도 아주 건강에 최고 좋죠. 그래서 애호박이 이렇게 아주 강인한 식품이기 때문에 여름철에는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재워놨다가 감자가 전분이 빠질 거예요. 이렇게 전분이 빠지잖아요. 그래서 이걸 꼭 짜가지고 이제 저희가 같이 무칠 겁니다.
파를 넣거나 마늘 넣거나 그런 게 아니고 요것만 해서 계란만 풀어서 간만 맞춰서 부치고 거기다 가운데다 제가 치즈를 놓을 거예요. 한번 보시면은 아침, 아침에도 그렇게 해서 간단하게 한쪽만 드시고 가시면은 아주 건강에 좋답니다. 밀가루가, 찹쌀가루가 떨어졌어. 지금 밀가루를 넣는 거니까 찹쌀가루 넣어도 맛있어요. 이렇게 불을 처음에는 센 불로 했다가 그 다음에는 중불로 낮추세요. 그래야지 밑이 너무 타면 안 되니까. 그래서 여기다가 올리브유를 좀 두를게요. 올리브유를 좀 두른 다음에, 자, 불이 이제 어느 정도 중불에 제가 했습니다.
그럼 결과적으로 이 감자는 바로 다이어트에 최고 효과를 나타내주고, 양파는 혈당을 낮춰주고 성인병에 좋다는 얘기가 되는 거고, 당, 아, 어린 애호박은
예. 네. 양파는 예, 땅을 낮춰주고, 네. 애호박 아주 강인한 식품으로서 이게요, 더위를 식혀준대.
더위를 식혀주는 아주 애호박으로서의 역할이 여름철에 강인한 더위를 잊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 게 애호박이네.
그래서 여름철에 예, 최고죠. 예. 네.
그래서 요 세 가지를 계란과 더불어 이렇게 부침이를 해 먹으면 탄수화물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우리가 살을 빼는데 또 성인병을 이겨나가는데 더위를 이겨나가는데 최고의 식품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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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래서 이렇게 붙이고 있는 거네.
네.
음. 자, 이렇게 하면 요거는 탄수화물이 거의 없기 때문에 어, 살이 안 찐다.
이, 네.
그런 의미로 볼 때 마음 놓고 먹어도 되겠네, 이거는.
네. 네, 마음 놓고 드셔도 돼요.
우리가 저 살 뺄 때 야채와 두부 먹는 것처럼 이것도 부침개 맛을 보면서 살을 빼고 탄수화물을 적게 섭취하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다고 볼 수 있네.
그렇죠. 네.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저는 저, 저 이따 요리에 보시면은요, 더 특이한 게 이거를 두 쪽을 붙일 거예요.
음,
두 쪽을 붙여서 가운데다가 모짜렐라 치즈를 거기다 또 뿌릴 거예요.
음, 어,
그럼 이 좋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드시게 되면은 아주 그 피자 맛도 나면서, 예, 모짜렐라.
모짜렐라.
예, 이거 피자에 이렇게 뿌리는 치즈예요.
아주 색깔이나 모양은 아주 먹음직스럽게 생겼네.
네, 이렇게 해서 그래도 뚜껑을 덮어놓으면 빨리 익죠. 그래서 네.
그렇지. 여기서는 딱 아래 위 같이 열이 가해지는 게 좋은데 지금 밑에서 가니까 뚜껑을 덮어주면 위에서도 열이 밖으로 안 빠져나가니까 훨씬 위에도 빨리 익는다는 결론이 나오네.
네, 예, 예. 네. 네, 네. 또 한쪽을 붙일 겁니다. 먼저 식었으니까 자, 여기다 깔고 여기 치즈, 모짜렐라 치즈를 여기다 넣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그래도 뚜껑을 덮어놓으면 빨리 익죠. 그래서 네.
그렇지. 여기서는 딱 아래 위 같이 열이 가해지는 게 좋은데 지금 밑에서 가니까 뚜껑을 덮어주면 위에서도 열이 밖으로 안 빠져나가니까 훨씬 위에도 빨리 익는다는 결론이 나오네.
네, 예, 예. 네. 네, 네. 딱. 자, 이제 다 됐습니다. 완성이 됐습니다. 불을 끄고 궁금하시죠? 이렇게 해서 꼭 피자 같으죠? 야채 피자.
이야, 맛있게 보이는데?
네, 이렇게 해서 지금 네, 이렇게 피자가 쫙 늘어나죠?
음, 먹고 싶다.
이렇게 해서 피자가 아이고,
살이 안 찌고 성인병이 좋다 그러니까 더욱 더 먹고 싶은 생각이 드는데.
네, 예, 치, 치즈가 이렇게 쭉 늘어나는 게 아주 먹음직스럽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드시면 아주 진짜 좋습니다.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바로 이 맛이에요. 이렇게 한번 드셔보세요. 정말 맛있어요. 음, 맛있다. 자, 이렇게 해서 완성품이 됐습니다. 먹어보니까 맛있고요. 저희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